어, 누구한테 편지가 왔네. 음, 하트 편지가 왔네. 여러분 보이죠? 뭐라고 적혀있을까 궁금하네요. 고객님 위에 주두 장인의 한땀 한땀 정성들을 이십일 제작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고 교환 반품이 어려우세요. 고객 위한 제작한 슈즈는 예쁘게 신으시고 발이 아픈데 어떻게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도드릴게요. 다른 디자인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사이트 놀러오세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어. 겨울 지나니까 온 거야. 사이즈가 발이 아파. 어, 나한테 주문 대작 했다면서 발이 왜 아픈 거야? 속상하게. 아, 왜요? 촌스럽고 좋네요. 어, 저, 저런 말 듣고 나 진짜 못 살아. 아. 가죽이라서 늘어나면 괜찮을까? 레즈 아니에요, 가죽이에요. 장인의 한땀 한땀이라 하잖아요. 공공님 왜 그러세요? 신다 보면 늘어나겠지? 여제님, 여제님 내보다 발 크니까, 어, 요거 신고 좀 늘겨주세요. 여제님, 내보다 발이, 발볼이 넓으니까 요거 좀 하루 빌려드릴 테니까 늘려드리세요, 늘려주세요. 어, 여제님의 발이 내보다 크거든. 발볼이 좀 넓잖아, 제가. 누구세요? 어머.
제가 발이 작아서 어, 제가 늘릴 수가 없.
어.
제가 오 밀리미터 더 작거든요. 서, 저, 저, 이거 언니보다 인증 들어갈게요.
아우, 거의.
이제 인증.
어.
잠깐만.
어.
제가 다 작은 걸, 이게 내 신발 혹시 칠십인데 육십오 산 거 아니에요? 딱 맞네요, 나한테.
어머.
널널함도 없이.
어, 딱 맞아요? 그걸 발이 나랑 비슷하다니까요.
예. 육십오인데 칠십인데 육십오 산 거 아니에요?
육십이에요, 이거. 육십이에요. 육십이에요.
아직 그 사이즈 보면 알아요.
이거 육십이잖아요. 적혀있잖아요. 여제님, 왜 그러세요?
봐봐요, 어디요?
여기 육십이라 적혀있잖아요.
이백육십.
네.
아니, 왜 이백칠십인데 육십을 사요? 그니까 안 맞지.
저 발 이백육십이거든요.
칠십인데 육십을 사면 어떡해요? 발 아파서 걷기 힘들어요, 진짜.
저 육십이에요, 여제님.
어머, 제 보면 알잖아요. 이게 인증하면 망신 나갈까봐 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걸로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면 여기 볼이 늘어나요.
네.
이게 칠십인데 육십 신으면.
음, 네.
여기 발가락 나온단 말이에요, 나중에.
어.
안 좋은데. 맞는 거 그냥 사서 신지. 아유, 내가 장사할 때가 좋았지. 어, 맞는 거 그렇게 많았는데.
지금 딱 맞거든요, 여제님. 왜 그러세요? 여, 딱 맞아요. 볼 봐봐. 널널하죠, 볼이.
발가락 여기 뭐 지금 구부러졌어요.
음, 어.
신다가 늘리면은 이 발가락 모양대로 늘어나요, 이게.
어.
그래서 이걸로 해요. 쌍둥이 아니에요, 저희.
음, 쌍둥이 아니에요. 알잖아요. 그런 소리,
머리 스타일이 좀 닮은 거예요.
그런 소리 싫어해요.
음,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저거.
내가. 내가 싫어해요.
아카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너무 싫어요. 저, 내가 드린 돈이 얼만데. 어? 어때요? 조금 편해졌어요?
어머머머, 아까보다 한, 어머, 편해졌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이렇게 딱 이걸로 신발을 이렇게 보면 벌려놓고 이렇게 조절을 막 해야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자, 아, 이렇게 놔두고, 어?
어. 어머, 이제 우리 여제님 지금 막 착하다고 난리 났어요. 저 이런 또, 어, 볼, 어, 원래 이런 애 아니에요.
진짜요? 이렇게 두고 이제 술 한잔 먹으면서 있으면 돼요. 제 커피 가져왔어요, 제 거.
여러분들. 어, 뭐, 천사 여제 난리 나서 지금 착하죠. 천사 여제. 난리, 난리, 난리 부릅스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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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원래 착해. 여제는 옛날에 약간 오지랖이 넓어가지고, 동생들도 많이 거두었고, 돈도 많이 띄었고, 옛날에. 불의를 보면 못 참고. 그래, 다 손해보는 건 얘밖에 없지.
저 정말 돈 많이 띈 거 아시죠?
어, 돈 많이 띄었어요.
내가 이 바닥에서 소라 언니보다 돈 더 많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음. 지금 저, 저도 없어요. 남들 보면 나 많은 줄 알겠다.
난 더 망했, 난 더 말아먹었잖아요.
어.
잠깐만. 어, 이 바닥이 열 손가락 아, 안에 큰 선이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어. 신발.
어머머, 다 늘려야겠네, 이거.
아니에요. 딴 거는 커요. 수경 오십 개 고마워.
얘는 몇이?
요거도 오십이에요.
어, 음, 늘려야겠구만, 이거 다.
육십이에요, 육십. 아니에요. 이건 다. 뭐, 이 신발 너무 편하다. 잘 샀네. 이 신발 얼마 아니야. 야씨. 세일하게 산 거예요. 언니요, 바, 신발 봐줘.
어, 신발 이쁘다, 이거. 어, 레깅스에 딱이야, 섹시한 게. 어, 각이 나오는데 벌써. 어, 우리 옛날에 진짜 신발은 맞는 거 없어가지고 이백오십오 겨우겨우 사가지고 뒤꿈치 다 튀어나오면서 막 신, 우리 같이 신었거든.
음. 맞아요. 그래, 맞아요.
아, 어, 얼마나 맞는 거, 이, 이 디자인도 안 봤어. 맞으면 샀어. 우리 신발 많이 사요, 우리. 신발 많은데.
어, 내가,
옛날에 우리 가게에서 그거 산 것도 있잖아요.
어, 그거, 내가, 내가 지금 신발, 신발 큰 사이즈 보면 내가 한장된장 하잖아, 내가.
오렌지 따봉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늘, 이거 백 퍼센트 안 맞네, 또.
아니거든요. 맞거든요.
안 맞잖아요, 신어봐.
수깅, 경호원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이거 또 늘려야 되네. 어머. 한 개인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마, 많은 줄 알아서 많았지.
어머, 수경아, 고마워. 아니, 내가 발이 크니까 신발 이런 거 사기가, 사는 데가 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설 곳이 없어요. <laughs> 이 추운 겨울, 어, 어.
내가 안 망했어야 돼, 내가. 아.
이 추운 겨울에, 어, 이걸, 어, 이쁘다.
음. 이건 맞아요?
이건 볼 살짝만 좀 늘게 봐요.
이게 발이 조금이라도 아픈, 아픈 데 신으면은 발 나처럼 보세요.
어. 어.
나 그 치어리딩 하다가 안 맞는 거 신다 멍들었어요.
어. 어.
이게 발이 안 맞으면은 발톱이 멍들어.
어. 요거랑 아까 까만 거 너무 잘 샀다. 저 부츠는 뭐지? 내가 기억이 없는데.
응?
요 부츠는 뭔지 진짜 기억이 없는데. 어머!
어.
어!
어머, 저기 숙인 경호원님이 아까는 한 개 쏠 때는 술 안 먹었었나 보다.
어. 요거는 아까 저거, 저거의 긴 버전이야. 뭔지 알지?
너무 긴 거?
아, 그, 어.
어.
어머.
아니, 겨울 다 가서 왜 부츠를 샀대?
이거 주문한 지 보름이 넘었어요.
어.
이제 온 거야.
이월, 이월달 내내 신으면 돼요.
아라라라라. 그러니까 이월달 내내 신어야 되겠네. 아라라. 어때요, 언니? 이뻐요?
수깅, 경호원님
어!
어우, 경호원 내가 말했잖아.
별풍선 오십 개
또, 어, 또 나오게
어, 아라라라라.
감사합니다.
있다고. 어, 경, 경호원님 오십 번 앞으로 감사합니다.
어, 열흘 가는 거야, 우리 수경이? 진짜? 어, 진짜, 수경아.
수, 수깅이가 아니고 딴 사람 경호원 아니야?
수경이.
수경이야?
수경이 몰라요?
경호원.
리수깅.
어.
어, 경원.
달래먹고쿵님 추천
그러니까
어, 그 경원.
감사합니다.
수경이가 아니고 경호원이잖아.
그, 그 애가 걔잖아, 수경이.
아니, 아니 수경이는 저기 그 리수깅이고.
이, 얘가 리수깅 그 애예요.
리수깅이야?
예, 리수깅 경호원.
그러니까 리수깅 경호원이잖아.
어, 그러니까 수경이.
리수깅이 아니고.
그러니까 수경이잖아. 수경, 수, 리수깅 경호원인가.
아, 그렇게 읽은 거야?
어.
아.
어, 경호원, 너구, 너구방에 가서 한 개씩 쏘는 애 있잖아요.
우리, 우리 방은 경호원이 없어.
있어요. 나한테 인형도 보내주고, 히타도 보내주고 하는 애.
진짜?
음. 리수, 리,
아까 우리 방에 한 개 쏘고서 내가 진짜 극 칭찬했거든.
어, 어.
존재감 표출 고맙다고. 감사합니다, 경호원님.
경호원 고마워. 누나, 부츠 어때? 부츠?
저거 나 쌩하고 있어. 경호원님, 저 여기 있어요.
어.
경호원님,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경호. <laughs>
저 여기 있어요.
어, 경호원. 호경아, 수경아, 수경아. 어, 우리 여제, 어, 부츠 이뻐? 음. 어머, 달래먹고 고동님, 네 개 감사합니다.
달래먹고쿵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무튼 신발을 이렇게 네 컬러를 샀어요.
저희 이월달 이벤트 진행 잘 되고 있죠? 예, 알겠습니다.
네.
아직 얘기 안 했죠?
얘기 안 했어요.
예, 나, 나중에 얘기할게요. 정옥 언니 있어요? 정옥 언니가 나 유튜브 방송하는데, 어, 문자공님 맞지?
정원이가, 맞아, 정원이가 니 후원했다며.
어, 정옥 언니가 또 <laughs> 유튜브까지 오셨었는데, 어.
어, 이야기했어. 어, 우리 정원이 어차피 선사예요.
어, 감사합니다.
음, 어, 우리 이야기 하더라고, 정원이가.
음, 그래도 여기서 또 인사하는 거랑 또 틀리니까. 감사합니다.
내가 유튜브 방송을 안 하려다가, 어, 또 이렇게 해외에 계신 분들이 카톡이 왔어.
어. 음.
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 그나마 보고 있었는데 왜 안 하냐.
어. 어.
그래가지고 다시 하기로 했어요.
잘하셨어요. 놀면 뭐해요. 그래.
아, 머리 재원 저, 저도 혼자 했어요. 어, 가죽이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아, 그래요? 어. 완전, 음.
두 짝을 다시 놔보고 더 늘, 더 안 늘려진 거를 늘려야 돼요.
어, 한결 편해졌다.
어디가 좀, 좀 뻑뻑한 데 있어요?
아니, 괜찮아요.
둘 다 괜찮아요?
예.
응.
어, 진짜.
잘 맞게 늘렸다. 그래도 하도 내가 가게에서 장사할 때 그렇게 늘렸거든, 신발을.
어. 예.
응? 이 검은 언니들이 와가지고 안 맞아, 안 맞아갖고 그 언니들이 팔십인데 우리가 팔십이 없었거든, 잘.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칠십오, 칠십에, 칠십짜리를 팔십으로 늘려 신었거든.
어.
이거 갖고 옛날에 인천에 그 뚱언니한테 신발 팔러 갔는데 그 언니 팔십도 안 맞아요.
어.
팔십짜리 처음에 갖고 갔는데 안 맞아가지고 이백구십이어야지 그 언니 맞는 거야, 발이.
아. 어.
볼, 볼이 너무, 너무, 볼이 사, 살이 너무 많아.
볼까지 살이 쪘나봐요.
어, 그래서 이백구십이, 구십 신어야지 맞더라고.
드세요, 이거.
어? 어디?
이거, 이거.
어, 한 개만 냈는데.
아니요, 이거, 놔두면 어차피 뭐 안 먹으니까 다 드세요.
아, 그래요?
어, 나 네 개 먹었어요. 배고파서. 맛있어요. 천천히 드세요.
엉가!
미소야, 안 된다잉.